미션 4 타라타라 아동. 헤어라인 예전에 헤어라인 해가지고 뽑아내려가지고 지금 길고 있어요. 띠리리리. 네, 벌써 알아냈다고요? 편지의 암호를 풀어보도록 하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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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머리띠 예쁘죠? 굉장히 여성스럽다. 목티, 쫀쫀한 목티에 치마, 가디건, 그리고 양말.
번성하라 할렐루야.
아, 저 이제 퇴근했어요.
4653번님 눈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오, 7시 반 출근이어서 5시 퇴근인데 일지 좀 쓰고 그리고 정리해야 될 서류들이 있어서 지금 퇴근했어요.
퇴근길 안전운전하세요. 저희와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더욱 번성하길요. 4703번님도요. 와, 이거 저에게 15년 전에 주신 말씀이에요.
지금 몇 시냐고요? 5시 45분이에요.
54번님은
하지만 집에 가서 또 일해야 돼요. 12월 말일이어가지고 관찰일지를 마무리해야 돼서 거기다가 성교육, 안전교육 있잖아요.
2009님이 번개처럼 하루가 지나갔어요. 그렇지만 성령, 성부, 성자 예수님께 감사합니다.
그것도 PDF 파일로 정리를 해둬야 돼서 그리고 12월 말일이어가지고 아이들 사진 정리 좀 해놔야가지고 사진 정리를 조금 해놔야 돼요.
와우, 이행시 순식간에 보내주시는 센스. <laughs> 0668번님도요. 올 한 해도 되돌아보니 모든 게 주님의 은혜입니다. 아유, 제가 행복하네요.
집에 가서 오늘 오랜만에 집에서 일하게 생겼어요.
올 한 해도 되돌아보니. 네, 맞아요. 주님의 은혜죠.
와, 남편이 사준 크리스마스 선물이에요. 원피스예요. 이거 입고 내일 출근해볼까요? 아, 행복해. 제가 퇴근을 했는데 좀 해야 될 서류들이 있어가지고 관찰일지도 어느 정도 해둬야 되고 내일은 또 안전교육이 있어서 교육계획안과 자료를 준비를 해둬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 오랜만에 집에서 일을 해봅니다. 웬만하면 어린이집에서 일을 다 끝내려고 하는데 집에서 일해봅니다.
너 안 씻었구만. 빨리 샤워해. 아, 짜증내야. 그냥 빨리 안 씻어. 왜 저러나 보냐.
여보가 왜 그래? 왜 그래?
자, 여보 아들이지.
이걸로 아이들하고 그 방탈출 게임하는 것처럼 그 놀이를 할 거예요. 어제 그 엉덩이 탐정을 보고 생각해내온 그 게임 탐정놀이.
자, 위험에 빠진 공주를 구하라야. 미션을 풀어야지만 공주를 구할 수 있어. 지도.
알겠다. 근데 잠깐. 아, 어딨지? 아, 여기 있다. 내가 먼저 찾았다. 자, 열어.
하나 뽑아.
첨성대 만들기. 첨성대 만들자 빨리.
되는 거야 너는?
안 굴고.
0919. 너희 어떤 미션이야?
저 안 굴고. 아, 안 굴고란다. 첨성대요.
야?
자동차예요.
와우, 미션 성공! 미션 성공! 오, 성공. 미션 성공.
봤는데. 빨리 꺼내, 꺼내, 꺼내. 미션 성공.
여러분, 방탈출 게임 해보신 적 있으시나요? 저는 해본 경험은 없지만 그래도 어떻게 하는 게임인지 어느 정도 이해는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반 아이가 엉덩이 탐험책을 가지고 왔어요. 그 책을 읽어달라고 해서 읽어주는데 내용이 무언가 풀이해 나가는 그런 재미있는 추리력 미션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제시를 해주었더니 엄청난 아이들이 관심이 컸습니다. 관심이 굉장했습니다. 우리 바쁘니까 교사들은 정말 바빠요. 하는 일이 진짜 많아요. 후딱후딱 후딱 준비해서 5가지 정도를 만들었는데 어떻게 하는 미션인지 아경이는 어떻게 했는지 보고 지금 보여드릴게요. 주제는 공주를 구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미션 1, 2, 3, 4, 5 요거를 다 미션에 통과를 해야지만 공주를 구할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거죠. 미션 1, 황금 열쇠야 나와라. 예! 오, 굉장하죠. 어마어마한 열쇠입니다. 이 열쇠를 제가 교실에다가 숨겨둘 거예요. 우리 반 교실 지도예요. 여기에다가 힌트를 알려주는 거예요. 어디에 있는지 1, 2, 3, 4, 5 5번 표시를 해두고 이곳에 그 황금 열쇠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지도를 보면서 황금 열쇠 어딨지? 여기 책상 아래? 오, 와, 찾았다! 짜잔! 이 황금 열쇠를 찾았으면 우리 아이들이 요거 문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황금 열쇠를 찾았으면 이 구멍 낸 곳에다가 띠리리리 땡 하고 넣어서 한번 돌려줘. 미션 2. 하늘에 별이 있어요. 흰색으로 보이지만은 앞면에 반짝반짝 노란 별이에요. 요거를 점프해서 손에 닿는 거죠. 세 번의 기회를 줘도 되고 연속 3번을 치든지 뭐 다양하게 유도리 있게.
이렇게 점프해서 내 손이 별에 닿게. 미션 3. 주사위를 굴려 나오는 숫자 써서 더하라. 자, 주사위를 던져볼게요. 슝 4 슝 5 4 더하기 5는 9. 미션 4. 미로 찾기. 헷갈려. 다시. 미션 성공. 미션 5. 여기에다가 하나 뽑아주는 거지. 쑥! 아! 앙부일구 만들기. 집이 있고 첨성대가 있고 자동차가 있고 하트가 있고 냉장고도 있고 사다리까지 있다는 거. 그럼 선생님께 보여주면 오케이 하고 정리를 하고 통과됐어요. 그럼 이제 공주를 구하러 가야 되겠죠? 공주를 구하러 갑시다. 위험에 빠진 공주를 구하라. 공주는 어떻게 위험에 빠졌을까요? 바다에 빠져 있어요. 여기 교구장 아래에 공주가 퐁당 빠져 있어요. 공주님, 공주님 어디 계세요? 안 되겠다. 빨대를 사용해야지. 공주님, 공주님, 와, 공주님. 완료. 그런데 생각보다 진짜 아이들에게 인기가 어마어마하게 많았답니다. 굉장히 간편하면서도 간단하게 준비해서 아이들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거 재밌었습니다. 안녕! 이 문이 보수가 조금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좀 물감으로 좀 문 신비롭다, 아, 문 열어보고 싶다 그런 느낌이 들 수 있게 제가 지금 작업을 해볼게요. 야! 와, 정말 신비롭고 아름다운 문이 되었어요.
선생님 문제가 일어났어요. 여기 공주가 갇혀있을 때 상어가 점점 공주를 잡아먹는 것 같아요.
미션을 5가지 풀고 나서 이 벽돌 블럭을 제자리에 두어야지만 공주를 구할 수 있는 거야. 오케이?
네.
오케이. 시작! 지도를 보고 황금 열쇠를 찾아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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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걸어 다녀야 돼. 네. 미션 와우 성공! 세 번째 미션, 가지런히 미션. 바르게 바구니에 정리를 해두어야지만 미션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Go, let's go. 뭐야?
첨성대다! 오케이! 첨성대 쉬워!
첨성대 만들기 go go go! 뛰지 말고 천천히. 미션 통과 성공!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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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